미국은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제로 금리를 유지해 왔는데요. 미국 경제가 회복세를 보이면서 이달에 기준금리를 인상할 수도 있다는 전망이 이어져 왔습니다. 이제 이 같은 결정이 초읽기에 들어갔는데요. 워싱턴 김세진 특파원입니다.
지난 칠 년간 제로 수준의 초저금리를 유지해온 미국에서 구월 금리 인상설이 현실화되면 우리나라는 물론 전 세계 경제는 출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달러화를 매개로 움직이는 돈의 흐름에 변화를 줘 각국의 금리와 환율이 영향을 받는 것은 물론 주식과 채권 등 유가증권 시장에도 충격이 예상됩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 연방준비제도는 현지 시간 십육 일 통화정책 결정기구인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의 구월 정례회의를 시작했습니다.
Current zero to one quarter percent target range for the federal funds rate remains the next couple of meetings.
금리를 올려야 한다는 매파와 금융시장에 충격을 줄 수 있는 성급한 금리 인상을 피해야 한다는 비둘기파가 맞선 가운데 어떤 결정을 내릴지 주목됩니다.
Now, that doesn't point to any preset or predetermined time at which.
재닛 옐런 연방준비제도 의장은 지난 오월 올해 안 어느 시점에 금리 인상을 시작하는 게 적절하다는 연내 금리 인상 방침을 밝힌 바 있습니다. 고용 상황이 개선되고 물가가 목표치인 이 퍼센트에 접근할 것이라는 합리적인 확신이 설 경우 금리를 인상하겠다는 게 연방준비제도의 입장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구월 금리 인상 가능성이 힘을 잃었다는 분석도 적지 않아 연방준비제도의 고민은 커질 전망입니다. 지난달 소비자 물가가 한 달 전에 비해 영 점 일 퍼센트 내려 아직 물가 측면에서 금리 인상이 필요하다는 신호가 감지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지난달 중국의 위안화 평가 절하 등으로 전 세계 금융시장이 요동쳤다는 점에서 또 다른 충격 요인으로 꼽히는 미국의 금리 인상은 시기상조라는 견해도 있습니다. 미국이 칠 년 만에 금리를 인상할지 관심이 쏠리는 가운데 연방공개시장위원회의 결정은 한국 시간으로 십팔 일 새벽 세 시에 발표됩니다. 워싱턴에서 연합뉴스 김세진입니다.